안녕하세요, 바니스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야, 왜 시작했어?
니미오입니다. 아, 먼저 시작할게요. 네,
아야.
네, 닉네임 그 누구니?
오늘은
잠시만, 타임 타임 타임.
아, 멈춰요, 멈춰요. 다 멈춰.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소개해야지, 소개.
저, 나 스나 아닌데? 나 라플인데?
<laughs>
야, 칼전해, 칼전.
그래, 칼전.
아, 아니죠.
야, 권총전!
나 샷건인데?
야, 그럼 니 샷건 돼.
아, 그냥, 아, 잠시만요.
너 그냥 라플.
신도님! 잠시만, 지금 있는 사람이 신도님하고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라고 말했어요.
진짜 아니라니까, 트루라니까.
트롤?
트루.
닉네임 또 바꿨어요?
네.
한 번만 더 바꾸면 진짜 아닙니다.
아직 쏘면 안 되기.
네, 잠시만요.
마지막이에요.
그리고 그 닉네임 뭐였죠?
나 트롤. Z, 나? Z.
ZAR님과 함께 합니다. 지금 권총전 아닙니다.
나 트롤.
시작. 권총전 아니라 했어요, 전.
오, 나 맞았어.
어디서 쓰레기를.
내가 쓰나 장인이요.
나왔어.
야, 둘 다 라플인데? 있잖아, 야, 근데 있잖아.
<laughs>
너네들 그 경계선 넘지 마.
원경계선.
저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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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그럼 우리가 지지, 니네 쓰나잖아.
나 니 헤드샷 했는데?
아! 태어나라, 봉기야!
야, 공기라면 안 되지.
아리가또! 그러니까, 뭐야.
어디 있느냐, 똥아.
난 트롤이다.
야, 봉기야!
아, 간다! 지원!
아니!
아!
따! 아따! 아따!
아!
아따! 아!
아, 야, 내 거 뺏었어!
아, 이 라플 너무 에바예요.
안 되겠어.
나 헤드샷만 연속 3번이야.
내가 죽인 거 아니에요. 내가 죽였어.
넌 라플을 못 잡잖아요, 트롤님.
트롤님, 무슨 말입니까?
내가 먼저 지원했는데.
아우, 샷건 들고 왔는데.
아, 내 거.
예, 제트님인가, 그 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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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훗!
아, 네! 트롤님 뒤치는 아니죠.
내가 쐈는데? 내가 죽였는데?
아니, 알았어.
나.
꺼져.
우와, 순식간에 죽여.
그러게.
나오자마자.
제로.
야, 씨, 나오자마자 죽이냐?
야, 밑으로 오기 없다고 하자, 진짜.
우리 라플이잖아.
응, 라플 위에서만 아래로 내려와. 그럼
일단, 그럼 헤드샷 맞추기 어려워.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오, 살았어.
아이!
말사 죽였어.
안 죽네?
아, 역해 너무 회피를 좋아.
나 역해 아닌데?
근데 역해야.
아, 역해야? 아, 역해네? 나 근데 안 맞았어. 아까 전에 한 대 빼고 한 대.
얘는 맞추기 쉬운데 너무 날씬해. 아, 아, 아.
아, 날씨래. 나 근데 한 대 빼고 한 대도 안.
야!
아, 네, 안 움직여!
파이팅!
안 움직였어.
아,
알아!
아그들아.
똥꼬를 갈기갈기 찢어버리겠어.
야,
아,
<laughs> 아,
방송이야, 방송.
아,
야, 방송 중에 지금 밥 먹으시면 보신 분도 있을 텐데.
죄송합니다.
반이 수소님이에요. 반이 소수님이에요.
아니, 수수. 하나, 둘.
아, 아, 뿅, 뿅, 뿅. 알아, 빠빠이나.
빠빠레나.
빠빠라블레야.
<laughs> 빠빠라바라이야.
따따따라 따따따따따따따따.
빠빠라바라이야.
나 바꾸고 올게요.
어, 나랑 똑같군.
반이 소수야, 반이 수소야.
수소!
아, 뭐예요?
아, 작작하세요.
헷갈릴 수도 있지.
야, 바꿔와, 바꿔와.
아니, 수소?
너도 바꿔, 순아.
스나.
나 스나 없어.
아, 나 캐릭터도 바꿔야 돼.
너 권총문 들어서.
나 C급 스나 쓰라고?
어.
내가 반장이요.
당장.
벙커 하자, 벙커.
잠깐만, 너 왜.
벙커 싫어.
태그웨이.
아, B급 이거 골드 SV 갖고 싶다. 2, 1, go!
3, 2, 1, go!
야야, 얘 머신건이야.
너 멋있는 건 아닌데? 나 라이플 아닌데? 스나인데?
아, 스나 아니다.
야, 너 기본 캐지?
나 개못이지? 바꿨어. 아씨, 나 죽는다.
아씨, 안 돼. 맞았는데 왜 안 죽어?
나 P 23.
이제 안 되겠다.
야, 나 상자.
밑에서 싸운다.
동기요. 아니, 동기래. 나 자꾸 신조라 해, 그냥.
오, 잘한다.
후, 난 밑에는 잘하지.
신도해?
어.
아, 그냥 신도 할게요.
아씨, 난.
아, 아파요. 저 피나요. 엄지손가락 그 안에가 살이 파여서요. 가방함이 좀 어렵네요.
다바냥 엄청 심한데.
아, 씨, 아깝다.
너 어딨어?
이거 움직여야 되니까.
아, 여기 상자 밑에.
어, 저기 있네. 오씨, 뭐야, 뭐야, 뭐야.
아!
내가 말했잖아.
아!
하나, 둘, 셋.
아!
씨, 한.
아이고.
난 움직이면서 썼는데, 어, 저기 있다.
난 아프지 않은데? 허리 아파요?
아, 어. 뭐야. 아!
<laughs> 요인님.
아니,
아! 그러니까 우리 실력이네, 실력.
크리티컬 떴어요. Critical, critical.
실력이네, 이거는.
크리티컬, 뭔 소리야?
Critical.
크리티컬은 믿음이 가도.
Shut up, boy, the body, body. 따라. 따라.
똥아웃. 미스가 왜 뜨노?
따라. 어! 어, 한 방에 안 죽어! 한 방에 안 죽어, 얘.
난 P12, P12.
어, 얘 한 방에 안 죽어. 맞췄는데. 내가 먼저 맞췄는데.
사건 수, 사건 수.
오, 저기 있어! 나 헤드샷 맞을 뻔했다.
우와!
S급 내가 얘보다.
우와! 아! 아! 손 맞았어. 맞았는데. 아, 아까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
어, 뭐야. 오씨, 이렇게, 아니, 조금, 머리도 안 나서 머리카락만 나왔는데 어떻게 맞춰?
아, 왜 이렇게 못. <laughs>
야, 조심해라.
위, 아래.
뭐, 저거 어떻게 맞춰?
위, 위, 아래, 위, 아래. 나 맞출 수 있죠요. 아, 아까워.
저기 있어. 오씨, 나 죽을 뻔했다.
아씨, 아까.
잠시만요. 한 명 좀 처리 좀 하고. 어! 살았다! 장전 중.
나도.
빠빠레 나우. 떼, 떼, 떼를. 떼.
오! 오!
어,
아씨. 아, 한 방을 죽어.
투루님 또 신도로 바꿨나요?
어때요? <laughs> 약 어떻나요?
아, 아니, 너무 체력이 좋아.
뭔가 속임수 같아.
진짜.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뭐 올라와.
야, 나도 아까처럼 해야 돼. 아유, 아유, 어우,
하나, 둘, 빵!
스나 어려워.
자기는 죽였어.
야, 이길 수 있었는데.
빠빠레나.
나 1킬도 못했어. 스나 어려워.
아유, 4대.
아, 저렇게 하니까 누가 막 죽여, 저거.
어,
아, 뭐냐, 쟤. 이거 뭐냐, 이거. 이거 뭐냐, 이거.
아,
이거로 깐족깐족이다.
스나,
아, 나 너무 아프다.
아, A급 스나 너무 어려워. 아니.
그럼 이렇게 한 명 라이플이나 그 머신 건이나 그거 한 명 스나.
네, 그럽시다.
나 머신 건.
내가 할까?
나 머신 건 할게.
아, 뒤졌다 너.
내가 할까?
<laughs> 나 연사만 쓰는
씨, A, 골드 AK입니다. K2, K, 카모 K2, 골드 A, MFA1, 골드 K2 중에 우르르.
빨리 들어와, 조용히 하고.
아니면 AKM B급.
장착.
왜?
들어와요.
네.
골드,
어.
골드 SVD, 골드 SVD 죽어줘.
안 돼. 엄마가 오지 말래. 너무 많이 먹었다고, 애들.
애들이 똥배가 터졌나봐, 구라.
안 된대, 근데.
노이야, 니 뒤져. 뒤졌잖아, 니.
빠빠레나우.
나 갈게.
뚜뚜루.
아, 그래도 안 된대, 엄마가. 너무 많이 먹었다.
내가 처리하겠소.
아니, 화요일에만 오래, 화요일에.
아, 씨, 야,
하!
아, 내가 거의 다 먹었는데.
나 자동으로 안 바꿨어, 씨.
야.
어?
오씨.
아니, 얘네들 안 먹잖아. 너 육식이잖아.
좀만 먹자라.
아, 육식 아니야.
아. 찬현이 초식이야!
아니야, 잡식이야, 잡식.
<laughs>
맞아, 잡식이야, 어디서.
오씨.
마트라우.
오.
어, 찍었다.
아, 라스트, 아, 씨!
안 된대.
아, 근데 미스 한 번 떴다.
미안해, 안 된대. 쏘리.
미리 딱 한 번이지, 한 번 같다.
한 번 떴다, 씨.
근데 나 피 많아요.
아, 안 된대. 몰라.
차라리 오라 그래.
빠빠레나우. 소야!
아, 어딨어, 어딨어.
아, 우리 엄마가 안 된대. 찬아. 저기 못 날아.
죽었다.
어, 엄마한테 그럴 수가 있어. <laughs> 아, 진짜 안 된대. 엄마한테 전화해봤어.
힘을 내, 빠빠.
오씨, 겁나, 나 맞았다.
<laughs> 아!
나 맞았어, 나 맞았어.
자동이군.
자동이군.
어, 자동 아니야.
아, 자동 아니야, 자동 아니야. 쓰나잖아, 쓰나잖아.
자칭이야. 안 된대.
쓰나잖아. 나는 자동이지.
물어봤다고. 진짠데. 아, 쉣.
어.
어떻게 저렇게.
야, 네가 죽여.
아씨.
내가 죽였어.
아, 뭐야.
아, 쏘리. 진짜 쏘리.
<laughs> 내가 헤드 맞췄어.
아, 아파. 아, 손가락 아파.
아, 민준이 나 동기 죽였는데 죽였어.
빠빠메나 뚜뚜뚜.
민준아. 민준아.
봐봐.
나 보인다.
임상훈?
내가 죽일게, 너.
아,
아!
빠이요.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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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조심해,
오,
나 밑에!
조심해! 들어가!
나 거의 내가 죽일 수 있어. 나 사건 안.
하나도 안 맞았어.
들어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일로 와! 내가 맡을게.
갈게. 아니다, 나 저기 밑에 가실게.
미안.
빠빰 now.
야, 나 이거 그 버그 쓸까? 총알 버그?
오, 불법!
뭐, 안 썼어, 안 썼어.
지금 안.
불법 쓰면 안 돼.
안 써도 돼.
쓰면 안 돼, 불법이야.
뭐, 아니야.
총알 버그라며.
총알 버그 그거 있잖아. 나 알려줄까?
버그니까 불법이야. 버그 불법이야.
알려줄까? 알려줄까? 막 연사사건 두두두 계속해. 아니, 계속하는 거 아니고, 장착 100개 돼도 계속 장착돼.
자, 이거 할까요?
R. 막 이래. 막 이렇게 7번 해도 나오는데 갑자기 막 100번, 막 두두두두 막 100번 동안 하고.
그거 총, 그거 바꿔서 그래, 총.
이거 연사사건만 돼.
그니까, 나 그거 할 수 있어. 나 그거 연사제건, 그 막 연사제건 장전하는데, 그 바꿔가지고 바로 애들이 바꾸는데 바로 바꿔.
저 누구야? 맞췄는데.
야, 6시 와, 6시 와.
빠빰 now.
아, 조용히 해.
아씨. 네, 스솔 2편입니다.